지금 어제보다 조금 미끄러운 상태라서, 자, 저희가 지금 기록이 자, 이 분 이십 초 대 이제 들어왔습니다.
차량
쭉 가속하시면서, 자, 대부분 저희 포인트가 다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서서히 압력을 눌러가실 수 있게, 자, 살짝 정도 미끄러지는 정도까지의 느낌을 계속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앞에 차량과의 거리 또한 안전거리 계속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너무 브레이킹 할 때라던가 당연히 편차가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간격을 좁힌다고 해서 앞에 차는 빨리 가지 못해요. 자, 슬라이드 하죠. 슬라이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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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브이에스엠, 자, 확실하게. 자, 브이에스엠 확실하게. 자, 이게 과진입.
코너
자, 특히 강한 제동을 할 때, 자, 자, 지금도 상당히 위험합니다. 자, 조금 더 욕심을 내야지 하는 순간에 미끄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돼요. 특히 안전거리. 자, 지금도 안전거리가 확보되지 않았으면은 가장 뒤쪽 차량도 위험했죠. 자, 앞에 차량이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대처는 잘 해주셨습니다. 네, 바로 제가 지금 바로 어택을 못하죠. 지금 미끄러운 느낌을 계속 가져가야 되고, 현재에서 미세하게 진짜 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피해자 노면이 어, 십 미터까지
십 퍼센트 정도까지만이 max 정도예요. 근데 뭐 여유가 좀 있다고 해서 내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가속을 해버리면 지금 같은 실수가 많이 발생됩니다. 일단 욕심을 많이 버려야 돼요. 차는 충분하게 기다려야 되고요. 선에 될 정도로. 자, 압력이 강해지는 순간에 지금 저 fishtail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생기고요. 자, 서스펜션. 자, 강하게 놓은 경우에도 이런 경우 바로 생깁니다. 자, 안전거리 더욱더 띄우세요. 자, 미끄러운 노면에서는 저희 마른 노면 주행할 때 두세 대분이었지만 더 띄우세요. 세 대분, 네 대분까지 더 여유거리 충분하게 이십 미터 정도 네 대분까지 띄우셔서 안전하게. 자, 실제로 스핀도 되기 때문에 물론 브이에스엠이 잡아줍니다. 네.
자, 잡아주지만 브이에스엠에 너무 믿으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자, kick plate나 이런 oversteer 컨트롤 다 진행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량을 다 잡아주셔야 되고요. 아, 도저히 무섭다, 차량이 컨트롤 되지 않는다, fishtail이 나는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서스펜션 노멀하게 가시고, 자, 이에스씨 노멀로 두세요. 이에스씨 normal, 이에스씨 스포츠까지 하지 않습니다. 자, 오히려 물이 고여, 고여있을 때보다 지금 현재 상태도 계속 미끄러운 상태예요. 타이어의 열도 잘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그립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자, 언더에 의한 오버가 상당히 위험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미리 제동해서 저희가 이 낮은 스피드부터 코너링을 계속 가져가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무리하지 않고 저희도 페이스를 무리하게 당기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제가 브레이크를 조금 강하게 하는 순간에 미끄러져요. 미끄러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소프트한 브레이킹을 유지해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맞춰주셔야 됩니다. 저도 계속 지금 압력으로 테, 테스트는 하고 있지만, 자, 제가 테스트하는 순간에도 뒤에서 보였을 때는 understeer, oversteer 계속 발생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진행해 주시고요. 자, 원래 한 대씩 뒤로 가야 되는데 이제 가장 뒤쪽에 있는 님이 가장 앞쪽으로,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가장 앞쪽으로 나오셔서 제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자, 계속 비가 올지 계속 이런 노면 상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어쨌든 운영 쪽에서 지금 타이어를 변경해 줄지는 모르겠습니다. 우선 지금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주행하다가 이제 비가 오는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레이스 도중에 저희가 타이어를 바꿀 수가 없잖아요. 바꾸는 시간을 포기하고 레이스를 하거나 정해야 되지만, 자, 현재 상태에서 이제 계속 차량을, 예, 캐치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자, 오르막에서는 미들까지 그렇게 나갔다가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브레이크 너무 당기지 마시고 저희 세 번째 세 개에 있는 콘부터 네, 압력을 서서히 주면서 누를 겁니다. 자, 저희 압력, 브레이크 제동 압력은 많이 남죠. 브레이크가 남는 느낌이지만, 자, 강하게 줬을 때 이런 모션들이 순간적으로 많이 바뀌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에이비에스가 생각보다 이 서킷에서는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특히 이런 빗길에서는 최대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스티어링도 조금씩 강하게 줘볼 수도 있지만, 자, 이때 미끄러질 때 스티어링이 들어가다 미끄러지죠. 자, 이런 미끄러지는 강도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느껴주셔야 돼요. 이제 아웃라인에서 조금씩 갑니다. 뒤쪽 그룹이 조금 저희보다 페이스는 빠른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차량의 모션들이 변화가 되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들 조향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우리가 가고자 하는 방향, 콘들이나 앞쪽 차량을 보면서 계속 조향을 신경 써주셔야 돼요. 자, 이번 바퀴 이십오 초 찍혔습니다. 이십오 초. 제동 후에 앞으로 눌러주고 들어가서 서서히 가속. 자, 지금도 미끄러지네요. 저도 계속 미끄러지고 있어요. 가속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코너 스피드 지금 조금 일찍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예, 불과 일, 이 킬로미터죠. 흔들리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 가속을 밟을 수 없는 상태라면, 예, 로스죠. 자, 감속, 감속 포인트와 이런 가속 포인트를 계속적으로 저희가 이제 캐치하게 따라서 진행을 합니다. 자, 안쪽 연석은 제가 한번 밟아봤는데, 오히려 점프하는 순간에, 어, 접지력이 오히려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큰 효과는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실선까지만 지금 계속 밟는 라인으로 일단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악셀도 살짝씩 on off 진행해 보시면서 엘에스디의 개입 유무가 또 차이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어, 차량이 조금 선회되는 구간들, 뭐 이에스디가 스포츠 플러스라면 좀 많이 개입이 되긴 합니다. 자, 근데 오히려 oversteer가 악셀 off 시에 많이 발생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노멀하게 진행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약간의 언더와 오버도 같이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처음보다 노면이 조금 마른 느낌이 되고요. 자, 제가 한 바퀴 정도 더 주행할 것 같습니다. 자, 왼쪽 하중 준 상태에서 서서히 오른쪽, 자, 콘 보면서 이제 자, 길었습니다. 자, 저희 라인과 전혀 다른 라인으로, 네, 가고 있죠. 예, 마지막에 공략을 조금 해보신 것 같은데, 자, 이런 라인에 실수했을 때 거리가 많이 벌어지죠. 자, 무조건 실수. 네, 가속이 되지 않는 구간들이에요. 그래서 탈출 라인이 빠르게 가는 라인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도 뒤가 oversteer가 많이 발생이 됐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 이어서 역시 별적임, 네, 가속을 진행을 해보셨는데, 자, 순간입니다. 자, 진짜 많이 달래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차를 좀 오래 타다 보면, 네, 이제 뭐 어렸을 때 차를 타다가 저도 초반에 차를 탈 때는 무조건 빨리 가고, 네, 급하게 차를 탔었는데, 달래게 됩니다. 달래주셔야 돼요. 진짜 살살 안정감 있게 달래주셔서 편안하게 차를 타는 게 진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모터카나 처음 타실 때도 생각을 해보시면, 자, 계속 타이밍, 이런 포인트들이 찾기가 어렵잖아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계속 여러분들이 이런 타이밍을 찾아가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기다려 주셔야 되고, 네, 충분하게 되었을 때 가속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